일. 전 세계인이 사랑하는 최애 취미 탑삼. 지금 전 세계 칠십억 명이 하고 있는 취미가 뭘까요? 삼 위 독서. 독서 하루 단 십 분으로 새로운 세계 여행 완료. 이 위 스트리밍. 넷플릭스 정주행 전 세계 공통 언어는 한 편만 더. 일 위 여행. 일 위 여행 인생샷 하나면 모든 스트레스 리셋. 당신의 최애 취미는? 댓글로 인증샷 올려보세요. 시간을 보내는 법. 인기 취미 탑삼 집콕 마스터들의 시간 죽이기 비법 공개. 삼 위 홈가드닝. 식물 키우기. 작은 화분 하나로 집이 힐링 카페 변신. 이 위 예술공예. 디아이와이 공예 손만 움직여도 힐링, 성취감은 덤. 일 위 독서. 일 위 독서 소파 따뜻한 차, 좋은 책 완벽한 하루. 오늘 집에서 뭐 할지 정했나요? 바로 시작해보세요. 삼십 분 만에 즐기는 인기 취미 탑삼. 바쁜 현대인을 위한 분 완성 취미 레시피. 삼 위 온라인 게임. 모바일 게임. 지하철에서, 카페에서, 언제 어디서나 스트레스 해소. 이 위 오 분 공예. 미니 디아이와이. 분이면 작품 완성. 에스엔에스 인증샷까지 보장. 일 위 스피드 리딩. 짧은 글 읽기 시 에세이, 웹툰 십 분으로 감성 충전 백 퍼센트. 지금 당장 분만 투자해보세요. 새로운 취미의 문이 열립니다. 독서가 강력한 취미네요. 여러분들도 나만의 독서 삼매경에 빠져보세요. 구독, 좋아요.